우리가 읽는 신명기 32장의 내용은 모세의 노래 어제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러한 노래를 지어서 백성들로 하여금 계속 부르게 하라 하는 그런 명령을 주시면서 모세가 이 노래를 지어서 백성들에게 부르게 하는 내용들이 소개가 됩니다. 31장 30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이 노래 이렇게 소개가 되면서 32장에 소개가 됩니다. 1절부터 쭉 가시면 1절부터 43절까지 이 노래가 불러지게 되어 이 노래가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43절 그리고 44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43절까지 모세의 노래 이렇게 지어진 가사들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성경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특별한 때에 노래를 지어서 부르게 하는 부분들이 소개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애굽에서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셨을 때 노래를 지어 부르기도 했고, 미리암이 또 악기를 연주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노래하는 미리암의 노래, 이런 것도 표현이 되죠. 그리고 모세의 노래, 그리고 하나님 백성들의 노래집이라고 부르는 시편, 150편으로 구성되어 있는 시편은 하나님 백성들이 대표적으로 부르는 노래에 해당이 됩니다. 오늘 특별한 그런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그 내용이 뭘 우리에게 가르쳐 주느냐 할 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는 내용들이 이 노래의 주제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에 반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 끊임없이 반역하고 패역한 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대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반역과 패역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그들을 붙들어 주신다 하는 사실들을 가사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지어서 후손들에게 계속 이 노래를 부르게 함으로써 자신들의 조상들이 어떠어떠한 삶을 살았었는지, 그 조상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했는지, 자신들에게 또 어떠한 일들이 닥칠 수 있는지 그들이 미리 잘 돌아보고 선조들의 그런 길들을 따라가지 않게 하려고 하는 그러한 의도가 잘 담겨 있는 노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서원의 내용들은 1절부터 4절에 소개됩니다. 뭐라고 시작을 하냐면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과 땅을 증거로, 증인처럼 그들을 끌어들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들은 성경에서 자주 반복되는 그런 패턴이 되기도 합니다. 귀를 기울여라, 입의 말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그러한 효력을 나타낼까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는데, 이어지는 말씀을 한번 보시면 2절에 보세요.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 교훈, 곧 하나님의 말씀은 비와 같고 이슬과 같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특별한 환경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표현이 굉장히 그들에게 피부적으로 다가오는 표현이 될 수 있는 비유적 표현입니다. 이스라엘 땅은 하늘로부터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다 그랬습니다. 애굽과 같이 나일강이라고 하는 젖줄을 통해서 그들이 수로만을 만들면 언제든지 공급받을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인공적으로 사람의 노력과 힘으로 노력을 하면 그 물줄기를 대기만 하면 농사가 가능하고 곡식을 얻고 할 수 있는 그런 땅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 땅은 하늘에서부터 비가 내려야만 그 땅에서 결국 열매를 내고 또 곡식을 내서 먹고 살 수 있는 땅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늘로부터 내리는 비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그 비가 내리되 적절한 때에 내려야 되죠. 가을에 이른 비에 꼭 이른 비라고 부르는 가을에 내리는 비가 그 타이밍에 맞게 내려야만 되고, 또 봄에 추수하게 될 때도 또 늦은 비가 적당한 때에 내려야만 됩니다. 그게 안 되면 소용이 없는 거죠.
어제도 뉴스를 보니까 이쪽에 남부 쪽이나 이렇게 중부 이쪽에는 비가 참 많이 내렸던 우리가 여름을 보냈는데 강릉 쪽에는 비가 너무도 안 와가지고 지금 공급하는 물을 75%인가를 줄인 상태로 공급을 하고 또 생수를 공급하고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한쪽에서는 비가 너무도 많이 내려서 피해가 많은데 지금 이 태백산맥 동쪽에 있는 이 강릉 지역에는 비가 너무도 안 와가지고 지금 식수를 구하기가 어려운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저수지가 수위가 푹 내려가서 이게 이렇게 되다가 또 어떻게 되나 하는 그런 위험이 느껴질 정도로 지금 어려운 상태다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비가 내려도 적당한 때에 내려야 되는데 그 때를 잘못 내리게 되면 오히려 그 비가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지형은 철저하게 하늘로부터 내리는 비에 의존하고 또 그 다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이슬입니다. 이슬이 아침에 잘 맺혀져야 그걸 통해서 생명의 활동들이 계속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바로 그의 말씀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마치 그런 비와 같다는 겁니다. 생명을 소생하게 하고 또 곡식을 내는 마치 그러한 물과 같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그들이 듣고 그 말씀을 따를 때 그것이 그들의 모든 삶을 결정적으로 중요하게 하는 그러한 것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47절에 가서도 뭐라고 표현했냐면 47절 뒤로 쭉 가서 보시면 47절에도 이는 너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의 말씀은 곧 그들의 생명과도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 말씀이다. 신실한 말씀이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하나님을 뭐라고 소개하느냐? 반석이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반석. 4절에 보면 반석. 성경에 많이 비유로 나오죠. 영원한 반석, 구원의 반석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반석은 돌입니다. 단단한 돌, 견고하고 흔들림이 없고 변함이 없는 성격을 가진 그런 돌. 여호와 하나님이 마치 그와 같다 하는 겁니다. 그분은 자기 백성들에게 견고하고 흔들림이 없으며 변함이 없는 분이다.
4절 계속 이어진 말씀에 보면 그는 완전하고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시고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엇인지 이것을 먼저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그의 말씀을 듣고서 위엄을 하나님께 돌릴 것을 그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3절에 그렇게 쭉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그 노래의 내용들이 쭉 소개가 되어 그 내용의 첫 번째 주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다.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향해서 얼마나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의 분깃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신 기업으로 여겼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향하여 놀라운 구원의 일들을 하나님이 행해 주셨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이 내용이 8절부터 길게 24절까지 쭉 소개가 돼요. 반면에 그에 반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 대해서 뭐라고 소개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신과 반역의 모습을 보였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15절 한번 가서 보세요. 15절 가서 보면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하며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 여겼도다. 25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 배역 이것에 대해서 소개를 해줍니다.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렸다. 구원의 반석을 업신 여겼다. 대신에 16절 17절에 보면 다른 신, 가증한 것, 귀신들에게 제사하고 그들이 알지 못하는 신들과 근래에 새로 들어온 신들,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것들을 섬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모세 언약을 체결한 직후부터 모세가 계속 그들에게 덧붙여주는 교훈 안에 계속 표현되고 있는 내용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지나간 40년의 세월도 돌아보면 그랬고, 하나님이 배역할 그 백성들의 미래를 아시면서도 여전히 그들과 또다시 언약을 체결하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미래를 내다보시고 또 그렇게 하신 거죠. 그 백성들을 우리는 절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싶겠죠. 그러나 그들의 실력으로는 이 언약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실력을 갖춘 자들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예방주사죠. 예방주사. 미리 주사를 맞히는 겁니다. 너희도 이렇게 될 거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걸까요? 조심해라. 겸손해라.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분을 붙들어라. 이것을 말하고 그들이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될 때는 죄보다 더 큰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는 삶을 계속적으로 살아갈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기 위함이죠. 그것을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죄를 범하게 될 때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실 것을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얼굴을 숨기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 질투하실 것이다. 그의 백성들에게 시기를 일으키실 것이다. 여러 가지 재앙으로 그들을 벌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 과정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괴롭히는 대적들을 하나님은 벌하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말씀해요. 그들을 또 계속 넘어뜨리게 하는 그 원인을 하나님이 제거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은 결국 환난 중에서 하나님께서 신원하여 주셔서 그들을 다시 하나님이 건져내시고 새롭게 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자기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과 같은 내용들이 이 모세의 노래에 길게 소개되고 있는데, 이러한 내용들을 계속 노래로 부르게 하라는 겁니다. 자기 백성들에게 부르게 하라는 것이죠. 이것을 쭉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4절 이제 가서 뒷부분으로 가서 보시면은 이 노래 이후에 이제 다른 내용들이 좀 소개가 되는데 44절에 보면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하면서 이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난 다음에 그들에게 간곡하게 당부하는 말 46절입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것이 곧 너희에게는 생명이 될 것이다 라고 그들에게 간곡하게 당부하는 내용들이 소개가 됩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삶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과 같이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있게 될 때 우리가 얼마나 빠르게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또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는 그런 마음을 갖느냐 하는 데 있다는 것이고, 우리의 힘과 노력과 실력으로는 안 되는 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붙들고 그분의 도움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됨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 앞으로도 계속될 그의 사랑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이 생명의 길을 힘있게 걸어가게 해주십시오. 또 기도하면서 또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 저희를 깨워주셔서 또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옛적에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도 통일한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자기 백성들을 그의 기업으로 삼아 주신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오늘도 저희들에게 함께하여서 저희들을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함께하였기에 오늘 저희들도 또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이 땅을 살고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신 줄 알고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 사랑을 알기에 저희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눈뜨게 하시고 언제나 저희 자신들에 대하여는 우리의 실력으로 될 수 없다는 사실들을 늘 고백하며 주님을 굳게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셔서 저희의 삶의 많은 실수들을 줄이고 또 저희들이 실수하고 범죄할 때마다 또 하나님 앞에 속히 돌아서서 늘 하나님을 향하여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 신앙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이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